그 술이 엄청 세.
본인이 많이 먹었어 지금.
<laughs>
그럼 제가 월요일쯤에 또 연락. 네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큰일 하셨는데. 고생하셨습니다.
하이파이브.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정말 감사해요.
네, 얼른 애기 보러 가셔야죠.
네.
새로 이제 입주하는 아파트 사정 점검 날이에요. 제가 4년 전에 당첨됐다가 1월 달부터 입주해요.
잘 해냈다.
저도 이제 은행을 가서 상담을 받아보고 저는 한 3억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. 네.
사실 한동안 좀 어려워.
그렇죠.
야, 이런 얘기 하는구나.
이게 현실이에요.
쓸 수 있는 현금이 얼마?
현금?
심장 떨려? 이렇게.
통장에 있는 거? 자기 얼마 모았어?
나? 바로 다 쓸 수 있는 거. 묶여져 있는 거 얼마 있고.
35인가? 현실적으로 부딪히면은 사랑으로만 넘어갈 수 있는 게 아니니까.
저희는 아이들이 되게 행복했으면 좋겠거든요. 그러니까.